고등학교 수학 출발 축하한다. 그런데 고등학교 교과 내용은 중학교 때 교과 내용의 몇 배 정도? 한 열 배 정도로 이렇게 확 많아진다. 그러다 보니까 고등학교 와서 공부를 해보면은 중학교 공부 때보다 훨씬 이거 조금 뭐, 뭐 어렵다 생각이 들거든. 뭔데? 공부를 해도 표도 잘 안 나고, 어? 그러다 보니 당황스럽고, 뭐, 어? 아, 뭐 수학은 포기해야 되겠네 하고, 그러다 보니 수포자도 나오고 이래. 그거는 뭐 때문에 그래? 어, 좋은 선생님을 만나지 못해서 그래. 자, 그럼 뭐 어떻게 공부해야 되느냐? 어떤 선생님을 만나서, 어떤 쌤을 만나서 어떻게 배우느냐에 따라서 고등학교 공부의 결과는 확연히 달라져. 알겠어? 그래서 선생 선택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 선생님이 가르치는 그 방법, 알겠어? 얼마만큼 그 선생님이 어, 교재 연구를 많이 하고 그래가지고 학생들에게 가르침을 베푸느냐 하는 거, 그거에 따라서 결과는 확실하게 달라져. 알겠어? 어, 그러면은 이 고등학교 학생 가르친 것만 어, 네, 한 삼십 년 넘게 가르쳤고 했으니 어, 너네들 내만 믿고 한번 따라와 봐라. 음, 그러면은 내신하고 수능하고 이 등급 이내로 확실하게 잡아줄 테니까. 알겠어? 아, 그러니까 요거 대신에 너네들이 요거 수업을 하고 나면은 너네들이 해줘야 될 거는 철저하게 복습이라. 복습 없는 공부는 이거는 뭐 사상도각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복습을 하면서 진도 나가는 거 맞춰서 따라와야 돼. 하루에 한 시간 정도만 투자를 해도 충분히 돌아갈 수 있으니까. 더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더 좋고, 수학은 몰아서 공부하는 게 아니라 매일 꾸준하게, 알겠냐? 그렇게 공부를 해줘야 효과가 나타나는 거다. 어, 그러면은 고등학교 공부 처음 시작이니까 믿고 철저히 하라는 대로 풀이하는 방법대로 복습을 하면서 따라오도록 한다. 어, 그래 하면은 왜든 좋은 결과를 나타낼 수 있도록 만들어 줄 테니까. 자, 그러면 고등학교 첫 단은 다항식 연산 가는 거, 요거부터 이제 한번 시작해보자.
그죠? 자, 이렇게 푸시오라고 하는 거다. 이렇게 푸시오. 자, 그럼 뭐 요까지 우리가 푼 거를 봐보면은 중학교 때 공부했던 거하고 고등학교 때 공부한 거하고 너무너무 닮았지, 그자? 어, 대신에 조금만 신경 쓰면서 철저하게 어, 습관을 들여. 뭘 하는 거? 복습하는 습관. 알겠죠? 복습을 하는데 몇 시간만, 한 시간 정도만 투자해. 알겠냐? 그래 하면은 어, 고등학교 수학 어렵지 않게 이끌어 줄 테니까. 알겠지? 완전히 뿌리 한번 뽑아보자, 고등학교 수학. 알겠지? 자, 화이팅! 화이팅하고 다음 시간에 우리는 나눗셈부터 시작해서 어, 또 쭉 진도 나갈 테니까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다음 시간에 본다. 화이팅!